아, 내가 시비 걸고 뒤진다 그냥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영원한 안식을
다 잡으면 10,000원.
쏟아져. 나 벗어날 수 없을 것이다.
형 근데 솔직히 10,000원 좀 비싼 것 같긴 해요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야, 이 새끼야. <laughs> 야! 야! 야, 말해내라!
퍼져라.
야!
형 1,000원 줄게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씨발, 야, 1,000원 어디 갔어? 이 씨발.
경건한 분위기가 참 좋은 것 같소. 난 발걸음을 멎게 해주지. 벗어날 수 없을 것이다. 쏟아져라.
마지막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 보안 콘솔 주변이 임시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.
어, 뭐야 이거?
1분 후 임시 안전지대가 해제됩니다. 서둘러주세요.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벗어날 수 없을 것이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받아라.
<laughs> 아! 이게 원딜향우회다! <laughs>
다른 길도 있을 것이다.
이게 원딜 향후회다!
받아라.
다 뒤져라! <laughs>
벗어날 수 없을 것이다. 영원한 안식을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아!
지배하고 있습니다.
이게 기분 가마다 먹었는데.
아주 단번에 처리돼.
아! 와, 마지막 원딜향우회 봐라. <laughs> 아, 재밌어. 와, 나 원딜향우회 처음 해봐. 진짜로. 와. 너?
받아라.
너 거기서 그렇게 하는 거 맞니?
쏘아져라. 나 발걸음을 멎게 해. 나
아! 멧돼지 개색! 이건 가죽 만들었고, 이거 잡아가지고 가죽 나왔고.
잠깐 눈을 빌리겠습니다.
실비아 있네? 저 실비아는 수증 실비아인가?
신이시여,
수증이네? 야, 뭐 무기.
영원한 안식을
아니 씨부라 언제 만들어! <laughs>
신께서 인도하셨습니다.
개느려.
발밑을 조심하시오. 발걸음을 멎게 해. 신의 뜻이라오. 퍼져라. 쏟아져라.
드디어 다 만들었다.
빨리 와. 나 지금 한 명 잡아놨어.
형 템 만들고 있어.
받아라. 나 쏘아져라.
컷, 컷.
받아라.
저기 친구 오거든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벗어날 수 없을 것이다.
형 근데 성당에 막 이렇게 치고받고 싸우는데 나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묘지로 가야 돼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2대1 했다 이 새끼야. 어이 뭐야? 이 아저씨 뭘 끝까지 따라와? 무슨 꼴 받았나? 안녕하세요?
나는
<laughs> 저 오토바이도 빠졌으면 못 오실 텐데.
벗어날 수 없을 것이다.
어휴, 이건 아닌데.
날아올라.
딴 데로 갈게요. <laughs> 어휴, 잘 맞춘다. 아유. <laughs>
그 목적에 충실했을 것이오.
여기 있는데? <laughs>
조금만 기다려.
아저씨, 아저씨. 아, 다 먹었어. 아, 잠깐만. 제 힐로픽 쓰면 안 되는데?
발밑을 조심하시오. 받아라.
어디 가셨나요?
영원한 안식을 받아라. 날아올라. 벗어날 수 없을 것이다. 난 벗어날 수 없을 것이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썼어? 아, 썼네. 까비. 안 썼구나!
신의 뜻이 함께하실 것이오. 질병이란 방심의 습
혼내주세요.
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아, 지금은 좀 껄끄러운데?
불빛이 될 쏟아져 쏟아져
지켜주세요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<laughs> 방금도 조금 위험했어요. 안녕하세요. 어?
벗어날 수 없을 것이다.
뭐야 이거?
의지는 불풍이 될지 벗어날 수 없을 것이다.
아, 뭐야 이게 왜 눌려?
누군가가 생존자의 절반을 학살했습니다.
<laughs> 얘 눌리네.
승리했습니다.
예정된 승리라
저거 남아있는 것도 나린이냐?
벗어날 수 없을 것이다.
요 나린은 좀 약해 보인다?
쏟아져 받아라.
아, 너 망원경 니가 다 갖고 와가지고 내가 지금 할 게 없잖아.
그자들을 잘 알아서 미안하오.
아 형이 좀
어?
벗어날 수 없을 것이다.
죽으시면 되죠. 어?
아니 얘는 좀.
보여주나?
조준 발사.
이기면 2만원.
벗어날 수 없을 것이다. 신념의 쏟아져.
이겼다.
난 벗어날 수 없을 것이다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형 근데 얘 2만원이 좀 비싸긴 하네.
<laughs> 야, 내놔!
1,000원만 줄게 내가.
야, 이 새끼야! <laughs>
누군가가 연쇄 처치
2만원 좀 비싸긴 해.
아, 내놓으라고!
중입니다.
1,000원만 줄게 내가.
<laughs> 야!
돌바닥에 글자를 남길 수 있는 분필을 좋아했어.
아 뭐. <laughs> 아 뭐요.
편들 투성이군. 받아라.
시야도, 아, 시야 너무 깜깜해요! <laughs>
낡은 상자로군.
키노만 만들게 해주세요, 선생님.
퍼져라. 신이시여.
1분 후 마지막 금지 구역이 지정됩니다.
쇳냄새가
보안 콘솔 주변이 임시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.
저 잠깐만 잡을 수 있었을 것 같긴 했었는데. 아, 좀 만들자, 이씨! 키노만 만들면 된다 보다!
쏘아져라. 벗어날 수 없을 것이다. 쏘아져라.
나에게 주어진 시간.
염의 그 목적에 충실했을 것이오. 쏟아져라. 신의 손길이 닿았던 것 같소.
됐다.
잠깐 눈을 빌리겠소.
데미지 들어오면 괜찮거든? 키노 하면 내 이길 가능성이 높을 것 같은데?
벗어날 수 없을 것이다.
아, 저 위로 갔네?
깊게 들어가지 않는 게 좋겠어. 퍼져라. 영원한 안식을 퍼져라. 받아라. 날아가라. 눈부신 돌풍이 될지 날아가라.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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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 와!
사망했습니다.
와! 와! 평탄들! 오!
승리했습니다.
오!
드디어 끝에 다다랐나.
짜릿해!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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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매그님! 저 왔어요!
발밑을 조심하시오.
저 왔어요, 매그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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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
영원한 안식을
매그님! 아이! 꼴 받으시죠?
퍼져라.
아이고, 큐 잘 피하신다. 아유, 하이, 하핫, 핫, 하핫, 헤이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받아라.
아유, 스킬을 받으셨네?
쏟아져라.
어, 헛, 헤이, <laughs> 어우, 어우, 아프네.
날아가. 쏟아져라.
그래서요?
쏘아져라.
그래서요?
벗어날 수 없을 것이다.
<laughs> 그래서요?
날아가.
그래서요?
쏘아져라.
<laughs>
벗어날 수 없을 것이다. 난
어디 가세요? 어디 가세요? 어우! 어디 가자니까 이거? 아유, 못 맞췄다. <laughs> 매그님 안녕하세요.
발밑을 조심하시오. 영원한 안식을 받아라.
이거 죽었다 이거.
물뚝이 될지 믿음의 전쟁 이곳
이거 죽었다. 진짜 죽었다. 왜 싸움을 왜 이렇게 피해요?
벗어날 수 없을 것이다.
매그님, 나 어차피 게임 망해요. 당신이랑 죽이고 가게.
벗어날 수 없을 것이다.
<laughs> 왜 나 안 죽여줘요?
난
나 죽여줘!
벗어날 수 없을 것이다.
빨리 죽여줘. 쇼이치를 왜 안 오는 거냐? <laughs> 오토바이 찼을 텐데.
발밑을 조심하시오. 받아라. 쏟아져. 그대들의 끝이 나라서 미안하오.
아, 망했다.